사사기 9장 아비멜렉의 반역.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과 기드온 자손들과의 평화로운 관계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 팔아먹었습니다. 아비멜렉은 다른 형제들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으나 다른 형제들의 우애와 사랑을 이용해서 그들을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습니다. 아비멜렉의 이러한 패역한 행위는 어이없게도 이름 없는 한 여인이 던진 맷돌짝에 머리를 맞고 죽음으로 정당한 심판을 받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9장은 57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의 구성은 세 개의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21절까지가 아비멜렉의 권력 쟁탈이고 22절부터 49절까지가 세겜 족속의 파멸이고 50절부터 57절까지가 아비멜렉의 최후를 그렸습니다. 첫 번째, 아비멜렉의 권력 쟁탈 부분입니다. 아비멜렉의 선동과 세겜 사람들의 동조. 두 번째는 이게 이제 1절부터 4절까지고 5절부터 6절까지는 아비멜렉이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자칭왕이에요, 자칭왕. 그리고 7절부터 21절까지가 그리심산에서 외친 요담의 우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람나무에게 왕을 요구하는 나무들의 대화 내용인데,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겸손을 거절하는데 가시나무는 왕으로 추대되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이건 우화입니다. 우화. 아비멜렉이 하는 것이 그런 꼬락서니다 이런 뜻으로 요담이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외쳐놓고 도망가요. 그래서 브엘로 도망가서 거기서 거합니다. 그런 내용을 필두로 해서 이제 그 아비멜렉의 최후까지 진행이 됩니다. 두 번째는 세겜 족속의 파멸인데 22절부터 25절까지는 아비멜렉과 세겜 족속 사이에 분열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26절부터 29절까지인데 가알의 반역이 생깁니다. 그리고 30절부터 49절까지는 스볼의 계략에 의해서 오히려 도륙당하는 세겜 족속들, 스볼의 반역을 분쇄할 계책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가알의 반역이 실패를 보게 돼요. 그래서 아비멜렉의 세겜성을 징벌하게 됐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아비멜렉의 최후는 어떻게 되는가? 맷돌에 맞아 죽는데 50절부터 54절까지가 데베스 성의 망대까지 불사르려고 올라갔다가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내리 던져버렸는데 그게 제대로 맞아서 아비멜렉이 거기서 완전히 현장에서 급사합니다. 병기 잡은 소년이 손에 죽게 돼요. 그럼 나를 찌르라고 해서 여인에 맞아 죽었다 소리 듣기 싫고 네가 나를 찔러서 꼭 사울과 같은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요담의 저주가 그대로 요담이라고 하는 그 저주가 예언같이 들어맞았습니다. 아비멜렉이 형제를 죽인 악을 하나님께서 이같이 갚으셨고 세겜 사람의 모든 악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그 사사기 9장에 대한 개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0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